안녕하세요. 가로우의 각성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JCSTAFF가 먼저 각성을 했습니다. 백 퍼센트 완벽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 정도만 해줘도 저는 정말 만족하고 있습니다. 특히 가로우 대 탱크톱 마스터랑 A급 히어로와의 전투씬은 삼 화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 심지어 원작보다도 좋은 장면들도 있어요. 자, 그러면은 같이 보시겠습니다. 탱크톱 마스터가 등장하고부터 갑자기 기존 액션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. 저는 솔직히 더 좋아질 거다 긍정적으로 말씀은 드렸지만 크게 그렇게 기대는 안 했거든요. 그런데 완전 예상 밖입니다. 마치 일 기의 액션을 연상시키는 듯한 모습도 보이고, 심지어 이 장면은 개인적으로는 원작보다 좋은 것 같습니다. 이게 리메이크 원작이고 그냥 이렇게만 표현됐는데 애니에서는 이렇게 나왔어요. 대박입니다. 이 장면에서도 원작은 그냥 살짝 보여줬거든요. 근데 애니에서는 더 상세하고 세련되게 표현됐어요. 그리고 가로 성우분이 진짜 와, 이분은 이분 목소리가 너무 좋아요. 미도리카와 히카루라는 분인데요.
エース級と使っちまったか。ジジイの顔がちらつくから使用は避けたかったけど。まいっか。
목소리가 진짜 와, 들으면 들을수록 빠져들어요. 왜 그런가 봤더니 이분이 건담 윙 히어로 유이랑 사이버스타 마사키 안도를 맡으셨던 분이더라고요. 액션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가로우가 A급 히어로 황금볼이랑 바네이게랑도 대결을 하는데 이 장면에서도 원작은 이렇게 표현했지만 애니에서는 이렇게,
俺は。
이 정도면 거의 극장판 수준 아닌가요? 바네이게 장면도 원작을 아주 훌륭하게 소화해냈습니다. 제가 JCSTAFF의 다른 작품들을 원펀맨처럼 상세하게 본 게 아니라서 어떻다라고 쉽게 결론을 내릴 수는 없습니다. 근데 적어도 일 화나 이 화에서 보여준 연출력보다는 지금이 사운드 효과도 그렇고 월등히 높아졌다는 느낌이 듭니다. 그리고 지난화에서 배경음악 관련해서도 지적이 나왔는데요. 이번 화에서는 그런 부분도 꽤나 보완을 한 것 같습니다. 이 정도면 시청자들의 반응을 보고 다음 화에 바로 적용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피드백이 굉장히 빠르고 지난화에 부족한 것들을 조금씩 보완해 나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 작화도 아름다웠어요. 전체가 다 그렇다면 거짓말이고, 여기 보시면 어떻게 보면 잔혹한 장면인데 평온하게 햇살이 비치는 요 장면을 너무 아름답게 표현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지만, 여기는 저는 극장판 애니를 보는 듯한 느낌도 들고 아우 너무 좋았어요. 아 그리고 직업병인가? 이런 게 눈에 들어와요. 소소한 재미를 주는 부분인데 오프닝에 보면 거의 끝날 때쯤에 캐릭터별로 아주 짧은 시간 동안 뭐 보여줍니다. 일 화는 타츠마키고 이 화는 동재고 삼 화는 후부키죠. 다음 화에는 누가 될지. 자, 요번에 이렇게 잘 하고 있으니까 원펀맨의 계기로 JCSTAFF가 어, 어떤 액션씬 망이라는 이미지를 벗어났으면 좋겠습니다. 원펀맨도 좋고 JCSTAFF도 좋고. 자, 그러면 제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